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산구 이천동 한가람 아파트 219동 704호, 43평 경임 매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이 약 2분밖에 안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꿀팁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면 볼거리가 넘쳐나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는 현대인들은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시청 안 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 감정가 25억 2천만원 원에 시작하여 유찰된 금액 2 0억 1,600만 원에 서울 서부 지방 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2000역 역세권 리모델링 진행 중에 있고 시공사 GS사업단 단지명 2000더 펜타스텔라 신용산초 용강중 중경고 우수한 교육 환경, 용산 가족공원, 국립중앙박물관, 한강 시민공원, 이천시장 각종 편의시설 발달, 국제업무지구 개발로 인한 수혜지역 아파트입니다. 법원 경매는 일반 부동산보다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금액이 높은 것은 수십억까지 싸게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재테크 투자 방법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경매를 입찰부터 입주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서울, 경기 전 지역에 걸쳐 영상으로 소개드리지 못한 좋은 물건들이 아파트뿐이 아니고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 내 부동산에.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단기간에 연봉 몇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경매는 예상하지 못한 숨어 있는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경매의 함정을 가르쳐 준다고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는 유튜버가 많이 있습니다. 그 많은 함정을 다 배워서 하기에는 일반인들은 힘들고 나이 드신 분은 오늘 배운 걸 내일 잊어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 집장만 한번 하고 말 사람들이 그 많은 양의 경매 지식을 배운다는 것은 시간 낭비이며 정열 낭비입니다. 그 노력을 하느니 차라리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시는 것이 전략하는 길입니다. 어설프게 대충 배워서 도전했다가. 큰 손실을 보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30년, 30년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경매 날짜 지난 물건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 주세요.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 매수 대리 법원에 정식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좋은 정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